사랑의 롤러코스터. 알바하는 여자. 솟구치는 등록금 때문에 주말 알바는 당연히 기본 베이스에 평일에도 잠자는 시간마저 쪼개서 편순위가 되었습니다. 대학 등록금은 저만 오르는 걸까요? 아님 다들 재벌집 자제분들인 걸까요? 비싼 등록금 내고 애인을 만들러 오는 건지 술을 마시러 오는 건지. 씨씨였던 남자친구도 등록금을 받으면서 다니길래 다를 줄 알았는데 결국 남자들은 다 똑같더라고요. 술에 의리에 여자에 미친놈이라는 걸 다시 한번 상기했어요. 만나는 남자들마다 이번엔 다를 거라고 기대를 하는데 이상한 남자들만 골라 사귀는 특수한 능력이 있는 걸까요? 아님 남자들이 다 똑같은 걸까요? 한 남자는 아까부터 캔커피를 자꾸 넣었다 뺐다 하며 카운터 쪽을 쳐다보는 걸까요? 커피 어느 거 좋아하실지 몰라서 우선 이거 사왔는데 드시면서 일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천육백 원입니다. 그리고 저 커피 안 마시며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기가 막힌 타이밍에 커플이 들어와서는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고는 나가버리네요. 다를 거라는 희망을 품기보단 다 똑같다고 생각할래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보다 잃은 후에 아픔을 알기 때문에요. 사랑이 말합니다. 행동이 같을 수는 있어도 의도하는 마음은 다를 거라고.